영심아 여자입니다. 아직 시집도 한 번도 안 간 내 때로가 딱 붙은 우리 품바의 대가 영심아를 모시겠습니다. 심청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오세요.
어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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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박수 안 나오네.
쉬고 쉬고.
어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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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영심이가 들어간다. 각설이 타령보다 정타령이 정타령이 최고란네. 할머니 할아버지 정들 적엔 등 긁어주면서 정이 들고, 아저씨 아줌마 정들 적엔 막걸리 한 사발에 정이 든 자죠. 신랑 신부가 정들 적엔 동끈한 이불 속에서 정이 들고, 여러분과 날과 정들 적엔 요렇게 박수 주면서 정이 든다네. 너무 고맙습니다. 위에 올라보니까 다 보여. 다 보여. 여기 계신 분들은 박수장님 저기 저분은 안 치시네. 저분. <laughs> 박수는 내 마음이 즐거울 때 나오는 거예요. 그치요? 진짜 맞아요. 진짜 허리가 아파가지고 내가 진짜 병원에 이러고 아이고 허리 아파 이러고 하면서 박수 주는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내가 죄를 많이 져서 경찰서에 딱 수갑 차고 가면서 이러고 이러고 가면서 박수 주는 사람 있어요? 없죠? 그분들 마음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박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어쩜 이렇게 미소가 다 예쁘신가요? 너무나 예쁘시고, 어저께 저기 그 어디요 청춘극장 갔더니 거기 오신 분들은 왜 이렇게 다 못생겼어? 콧구멍도 삐뚤어지고 눈도 삐뚤어지고. 아우 세상에. 역시 우리 허리우드 극장 와야 된다니까. 세상에 이렇게 봐봐, 우리 회장님 봐봐, 맞박도 얼마나 고급스럽게 이쁘게 잘 밝혀주셨어. <laughs> 어머, 저 찍으시는 거예요? 다시 찍어주세요. 저는 제일로 자신 있는 게 이쪽입니다. 이쪽하고 이쪽 집중적으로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유 세상에, 이렇게 내 즐거움은 내가 찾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만큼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냥 너 잘한다 너 잘한다 그래 얼씨구 좋다 이렇게 해야지 마음의 문이 열려서 저절로 박수가 신나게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아셨죠? 자, 박수 한번 주실까요? 박수 시작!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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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치면서 요 팔을 갖다가 벌리고 오므리고 벌리고 오므리고 벌리고 오므리고 벌리고 오므리고 벌려봤죠? 벌려봤. <laughs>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50견 60견 쑤시고 아픈 거 싹 없어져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해요. 내가 진짜 거짓말하면 나 씨발년이라니까 진짜로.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을 웃기자고, 어머 내가 나올 때는 다들 전현이 뭘 하려나 이러고 붙여다보더니 지금은 입이 이렇게 살짝 걸렸어요. 조금 있으면 아마 귀 밑에까지 이제 올라오실 거예요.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세상에. 아까 처음에 나올 때 그 불을 꺼주시니까 이렇게 다 보이는구나. 그 불을 끄니까. 그치요? 사람은 가까이 봐야 돼요. 그치요? 가까이 봐야지. 나는 멀리 보면 못생겼다 그래. 근데 가까이 보면 어쩜 이렇게 요목조목 인형같이 이렇게 잘생겼냐 그러거든. 진짜로요. 보이는 데도 이렇게 깔끔하고 참 예뻐요. 안 보이는 데는 얼마나 예쁜지 알아요, 진짜. <laughs> 보여드릴 수도 없고, 그치 여러분이? 그치? <laughs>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이 웃으시고, 나 입하고 많이 떨다가 어저께도 시간이 초과될걸랑 30분밖에 안 돼요. 나 열심히 할게요. 그냥 엄마라고 생각하고 아빠라고 생각하고 오늘 재밌는 시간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심아 품바인데 우리 아버님께서 늘 좋아하신 노래가 있었어요. 무슨 노래냐 했더니 이 노래를 그렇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혹시 영시의 이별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저희 아버지께서 살아생전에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한 곡 띄워드리면서 박수 아시죠? 벌리고 오므리고 벌리고 오므리고. 자, 갑시다. 자, 허, 우, 자, 자, 빠바바바밤 빰빰 찌리리리 대문불이 쓸쓸하게 깊어가는 이 한밤 너와 나의 이별 앞에 인사는 슬펐다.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청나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하며 잘한다. 박수 안 주면 콧구멍 찔러버릴게 진짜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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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지리리리리. 만개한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엄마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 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 원점으로 돌아간 영심처럼 사랑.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박수가 역시 허리우드라니까. 어머나, 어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나 그냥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셔서 한쪽은 이쪽 만지시고 한쪽은 이쪽 만지시면 안 돼요. 두 분. 세상에 제가 이게 진짜 오시는 분들 다 데리고 싶어도 제가 몸뚱아리가 하나여가지고 다 데릴 수는 없고 진짜로. 이거 뭐 애꼈다 뭐 할겨. 달라면 다 주고 그래야지. 그게 애껴도 뭐 할 거냐고 세상에. 어머나 황제 폐하 몇 번 자세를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자세를 제가 취해드려요. 고맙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우 세상에 어떻게 하면 좋아 진짜로. 회장님 혹시 저기 전화번호 좀 가르쳐주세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젊은 양반이 복 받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어머 이렇게 많이 줬는데 그럼 이쪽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가면 안 돼요? 세상에 이렇게 귀한 걸 많이 주셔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진짜로. 예. 저녁에 술 먹으라고? <laughs> 이렇게 귀하게 주신 것 같다. 우리도 이런 것 같다 함부로 안 써요. 진짜 좋은 데도 많이 쓰고 그러지. 근데 요거는 돈을 또 자랑을 해야 되나? 그죠? 나 이거 자랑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요즘엔 여기다 이렇게 끼는 게 유행이래. 이렇게 껴가지고 또 빨래 널듯이 쭉 널어야 돼. 이렇게 쭉 이렇게 널어가지고 요거를 딱 이렇게 가지고 내가 이런 년이요. 돈이 겁나 많아요. 내가 이거 없어서 이지 터졌어. 이거 다 벌어가지고 뒤에 우리 애용품 봐줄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거 주셔서 이런 거 주시는 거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이런 거 주시는 분들은 멀리에서 저희 팬들이 오셔서 또 힘내시라고 아마 오래간만에 이렇게 오셔서 주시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리고 집구석 살만하면 이런 것도 좀 하나씩 주고 그래봐. 거지 새끼 10,000원 준다고 뭐 집구석이 망하간 어쩌간. 그려 안 그려? 내가 딴 분들은 몰라도 여기 회장님은 가진 거 많으실 것 같아. 진짜로 뭔가 좀 하나 나올 것 같아요. 황제 폐하.
이렇게 하면 또 뭐해? 우리 회장님, 난 딴 분들 몰라도. 씨발 오늘 잘못 골랐나 보다. <laughs> 하긴 그래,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데 내가 돈 냄새를 잘 맡는데 오늘은 내가 잘못 맡았나 보네. <laughs> 우리 회장님 죄송합니다. 웃자고 한 거예요? 웃자고 한 거예요. 미안하니까 10,000원 줄게. 싫어. <laughs> 10,000원 싫다고 그러시네. 그래서 자, 자꾸 또 입하고 또 길어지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들 좋아할 만한 노래 찔레꽃 신나게 한번 가볼게요. 박수 주시면서 같이 주시면서 내 즐거움은 내가 찾으라고 그랬죠. 늘 즐겁다고 생각하시고 박수 많이 주시면 됩니다. 자, 찔레꽃 한번 가자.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대고야 언덕 위에 조각상가 그립습니다. 자주 걸어 이 밤 울며 눈물 흘리며 하염없이 바라보는 즐거운 시절아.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꿈 전에 했던 꿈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앉아 나의 마치 하염없이 바라보는 즐거운 시절아. 보시는데도 신나죠? 재밌죠요? 세상에 어우 지집애 개 같은 년. 시부라요. 난 왜 이렇게 생겼는 먹었나 몰라 진짜로. 노래면 노래, 뭐 이거 장구면 장구, 역갈 땡갈 내가 못하는 거 없어 진짜. 회신곡도 잘하지, 팝송도 잘하지 진짜로. 회신곡 한번 해? 아니 나는 무대 위에서도 반말했대지 왜 거기 앉아서 반말해. 그러면은 시간이 30분밖에 안 되니까 우선 요것도 못 칠지도 몰라. 그래서 제가 축제 공연 다닐 때마다 늘 옆에서 도와주고 또 보조하는 우리 예령품바입니다. 나오세요. 너무 예쁘지요? 사람은 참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맞아요. 이쁜 것들은 이쁜 것끼리 놀걸랑. <laughs> 그리고 언니랑 다니지만 아까 우리 선생님께서 저를 처녀라고 소개를 했어요. 처녀 맞아요. 처녀. 무늬만 처녀지 여기도 처녀겠어? 그지? 여도 이쁘고 섹시한데 남자들이 가만 뒀겠냐고. 맞아요 안 맞아요? 못해도 병신이야 못해도. 여지까지 처녀면 내가 병신. <laughs> 그지 엄마? 그래서 달라고 그러면 주고 그래야. 애기지 말고. 그 애겼다 뭐 할겨. 그지? 오빠랑 어떻게 되셔? 거래처요? 한예불속 파트너? 아니요. 아무 사이도 아니요. 이따가 갔대 오빠가. 저희가 막걸리 한 잔 따라가서 먹어. 튕기지 말고. 여자는 눈 이렇게 치게 뜨면 못 써. 썩 내려 깔고. 뭐 놀자면 놀고, 저희 가면 또 콜라톡도 있으니까 콜라톡 가서 한번 놀고. 50대 고도 돌리고 왔더니 60대인 남자가 없더라. 빰빰빰빰빰. 튕기지 마. 지금이 최고 청춘이에요. 웬만해 그런 말도 있어요. 해당화야 나비가 날아온다고 귀찮게 하지 말아라. 청춘은 늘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치요? 우리는 지금이 최고로 황금기이신 것 같아. 지금 최고로 멋지고 섹시하게. 그치요? 그래서 이거 봐봐. 각설이 타령도 자꾸 다 굴러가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요즘에는 병원 가면 오빠들이 반창고 붙이는 오는 오빠들이 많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반창고 붙여서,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반창고 붙이셨어요? 그랬더니 마누라가 두들겨 패서 반창고 붙였다고. 어머, 그래서 어머 사모님이 성질이 개빡하신가 봐요. 그래서 왜 맞으셨어요? 그랬더니 밥 달라고 했다고 맞았다고. 진짜로. 그러더니 뒤에 이어서 어떤 오빠가 또 반창고 붙이고 또 오셔. 그래서 연세가 어떻게 되셨는데요? 그랬더니 90대시래. 어머, 90대 왜 맞으셨어요? 그랬더니 친구들은 아침에 눈 떴다고 맞았다고 그래. 아침에 눈 떴다고. 아침에 눈 떴다고. 그런데 그 뒤에 어르신이 진짜 이러고 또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100세시래요. 어머, 100세도 여기 반창고 더 큰 거 붙였어요. 그래서 왜 붙이셨어요? 그랬더니 아침에 눈 떴더니 마누라가 친구들은 다 산에서 자고 있는데 왜 당신만 집에서 자냐고.
그래서 우리가 100세까지, 요즘에 100세 시대 100세 시대에도 100세까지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솔직히. 그쵸? 약이 좋고 음식이 좋아도 100세까지 사는 거는 뭐 솔직히 우리한테도 힘든 것 같아요. 100세까지 살라고 하지도 말고 다는 면까지 사시되 더도 말고 98세까지만 사셔. 98세까지 사시고 아프지도 말고 병들지도 말고 건강하게 밥 잘 먹고 떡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술 잘 먹고 잠 잘 자고 똥 잘 싸고 잘 웃고 잘 즐기고 잘 놀고 이러면은 98세까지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100세까지 산다고 해도 60에 정년이면 40년은 뭐하고 살 거냐고. 40년은. 그쵸? 그래서 사람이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선생님 시간이 좀 되나요? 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려도 돼요? 이 욕심에 관해서 너무 지나친 욕심하면 안 돼요. 왜냐면 어떤 60세 두 분 생신을 똑같으신 부부가 있었대요. 60세 생일을 맞아서 두 분이서 딱 자축을 딱 하고 있는데, 여보 그동안 나를 만나서 고생 많이 했어. 새끼들 낳고 이렇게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여보 사랑해 막 자축을 하고 있는데 신령님이 딱 나타났대요. 너희 부부들은 60회 동안 싸우지도 않고 너무너무 잘 살았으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큰 상을 하나씩 주마. 소원 한 가지 들어줄 테니까 소원을 말해라. 딱 이랬는데 이제 사모님부터 말씀하십시오. 딱 그러니까 와이프가 어우 정말이네요. 저는 우리 서방님이랑 여지까지 고생하느라고 여행이라는 걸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방님 손을 꼭 붙잡고 세계 일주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신령님이 단호하게 세계 일주권을 우리 와이프한테 선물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자 서방님은 소원이 뭡니까 하고 딱 물으니까 소원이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근데 서방님이 말을 안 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님이 아니 왜 말을 안 합니까? 말을 해야지 소원 들어주죠. 그러니까 서방님이 이렇게 손톱을 끄적끄적 하더니 진짜 말을 해도 돼요? 예, 말을 됩니다. 그러니까 나 진짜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 실은 제 소원은요 30년 어린 여자랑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얄밉게. 그러니 와이프가 허거 놀랬을 거죠. 너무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막 너무 슬픈 나머지 막 이러고 있는데 산신령님이 굉장히 난감한 거예요. 그렇다고 소원을 안 들어줄 순 없잖아. 와이프 눈치를 싹 보고 나서 소원을 들어줘야죠. 소원을 드리겠습니다. 30년 어린 여자하고 살게 해주겠습니다. 요술봉으로 딱 야리야리 해도 신랑 머리를 빵 치니까 신랑이 90세로 변해버렸어요. 90세.
자, 이제 한바탕 때려 부셔 이제.
와이프가 60세인데 서방님이 90세로 30년 어린 여자랑 살겠죠. 더 늙어버렸어. 그래서 소원도 적당하게, 그죠? 지금 이 뭐 소원이 뭐 있겠어요, 그죠? 지금은 그냥 누가 말 시켜도 싸움 걸어도 귀찮네. 그냥 뭐보다도 제가 보니까 그냥 나 편하면 최고요. 내 즐거우면 내 마음 편한 게 최고더라고요. 맞죠? 누가 시비 걸어도 같이 싸우지도 말어.
알았죠? 그냥 마음 편한 하루 되시고 저는 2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 여기 지금부터 자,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건강하시고 혹시라도 나쁜 애곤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장구소리 속에 멀리 다 보내시도록 아셨죠? 아셨죠? 박수 한번 주시고. 예. 그렇죠. 오늘 아우 세상에 선생님 오늘은 진짜 박수 잘 주시네. 어저께 청춘극장에 오셨던 분들 왜 이렇게 다 못생기시고 막 그렇게 박수도 없어요. 진짜. 아유, 예, 고맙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실게요. 박수 한번 주시고.
호랑나비 호랑나비 성난 호랑나비 왜 북쪽으로 날아갔을까? 기회만 있으면 독도를 노려 조금만 틈을 주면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 우와 정말 열받는구나. 대한민국 대한민국 호랑나비야 지켜라 아름다운 독도 지켜라. 호랑나비야 외쳐라 동쪽에다 크게 외쳐라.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한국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날아간 호랑나비 호랑나비 성난 호랑나비 왜 북쪽으로 날아갔을까? 기회만 있으면 독도를 노려 조금만 틈을 주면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 으아 정말 열받는구나. 대한민국 대한민국 호랑나비야 지켜라 아름다운 독도 지켜라. 호랑나비야 외쳐라 동쪽에다 크게 외쳐라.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한국 땅 대마도도 우리 땅 우리 땅.
고맙습니다. 저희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